최재성 수석님이시죠?
네.
아, 예.
네, 네.
저는 시민언론 뉴탐사에서 함께하고 있는 허재현 기자라고 합니다.
네. 네.
예, 예. 저희가 그 이재명 대표, 당대표 연임 문제 관련해서 어, 이런저런 이제 민주당 내부 의견을 좀 취재 중에 있었는데, 아, 그래도 우리 수석님께서 좀 거의 유일하게 좀 당대표 연임 문제에 대해서는 좀 비판적으로 조금 언론에 많이 좀 설명을 하시길래, 예, 저희가 그 뭐 어떤 취지에서 그렇게 생각하시는지 좀 여쭤보려고 전화드렸습니다.
네. 네. 아니, 뭐, 그 언론에 얘기한 정도예요.
예, 예, 예. 일단은 뭐 그 당 내부에서는 어, 뭐 대체적으로 이렇게 좀 찬성하는 의견들이 많은데 수석님이 조금 이렇게 예,
뭐, 김용민 의원도 반대하더만요. 예.
반대하는 근데 취지가 이제 대통령 선거를 준비 예, 예, 예.
아니, 제가 지금 방송 중에 잠깐 나왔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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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국회의장 후보가 명심 경쟁이다라고 계속 얘기를 하셨는데 그거는 근거가 좀 있으신 건가요?
아니, 전 전쟁이라는 표현은 안 썼고요. 명심 논란이라 그랬죠.
명심 경쟁. 예, 예, 예.
예.
명심 경쟁이 실제로 네네.
지금 녹화 중이라서요. 또 들어가야 돼요. 예, 그래서 전화도 못 받았고요.
네.
잠깐 화장실 왔거든요.
예. 국회의장 후보들이 따로 이렇게 명심 경쟁을 하고 있다고 보시는 근거는 뭔가요?
아, 지금 녹화 들어가야 된다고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예, 예.
지금 녹화를 들어가야 돼서요.
아, 예, 죄송합니다. 요거 한마디만 여쭤볼게요.
예.
따로 그 국회의장 후보들이 명심 경쟁을 한 적은 없다고 계속 주장하는데, 수석님께서는 계속 방송에서 그렇게 주장하시는 근거가 뭔지 좀 하나만 여쭤볼게요.
아니, 제가 언제 명심 전쟁이라 그랬어요. 예.
명, 국회의장 후보들이 명심 경쟁을 하고 있다고 언급하셨지 않습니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경쟁이요?
예, 예, 명심, 명심. 그러니까 이게, 그렇죠.
명심 논란이라 그랬어요.
논란이라고 표현하셨는데, 네, 이게 혁신 경쟁을 벌이는 것이다라는 긍정적인 평가도 있거든요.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니, 죄송합니다. 지금, 지금 녹화 중이라서요.
예, 예.
녹화 중이라고요, 지금.
예, 예.
죄송합니다.
국회의장 후보들이 혁신, 네, 국회의장도 명심 경쟁을 하고 있고 이런 상황에서 소위 말해서 이재명 일극체제라는 말이 등장을 했는데요 라고 표현을 본인이 하셨고요.
음. 예. 예, 명심 논란이 아니고 명심 경쟁이라고 본인이.
네. 자, 그런데 최재성 수석이 어, 나만 그런 주장하는 게 아니고 김용민 의원도 반대하지 않았냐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김용민 의원이 실제로 어떻게 발언했는지를 정확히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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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보.
왜곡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 아, 김어준의 뉴스공장에 최근에 출연해서 김용민 의원이 한 발언의 취지는 이겁니다.
음. 음.
진행자인 이제 김어준 씨가 물어봤어요.
음.
이재명 당대표 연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물어보니까 기본적으로는 지금 일할 준비를 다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때 대표가 갑자기 그만둔다는 것은 좀 어색한 감은 있다고 본다.
네. 음.
그런데 다만 조금 더 길게 아예 대선까지 좀 생각을 하면 당대표로서 여러 가지 시험대에서 상처받고 하는 상황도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재명 대표 개인만 생각한다면 아예 대선 준비를 본격적으로 하는 게 전략적으로 맞지 않을까.
음.
그런 개인적인 생각을 갖고 있다라고 표현하는데 이거는 주변의 보좌관들이 다 이렇게 실제로 생각을 해요. 당의 입장과 어떤 당원들의 요구만 생각하자면 당연히 당대표 연임을 해야 하지만 이재명 대표 개인으로서 봐서는 사실은 또 대권 준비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음. 그렇죠. 그렇죠.
이기적으로 보자면. 근데 김용민 의원은 함께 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뭔가 이재명 대표의 사당화 논란이나 독주, 뭐 독재 뭐 이런 거에 대한 뭐 문제의식으로 이런 얘기를 한 게 아니라 예, 그러니까 최재성 전 정무수석이랑은 전혀 다른 관점에서 정말 진심 어린 조언을 김용민 의원은 사실 하고 있는 것인데 이거를 마치 김용민 의원도 이재명 대표 연임이 반대한다 이렇게 설명해버리는 건 이거는 왜곡해서 전달하는 겁니다.
그렇죠. 음. 음. 네. 그렇죠. 근데 바로 이제 이런 게 사실 이제 그 뭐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이제 정치 공학적으로는 사실 맞을 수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 년, 삼 년 후에 대통령 선거를 염두에 둔다면 최대한 이제 대통령 후보 대선 주자들 같은 경우는 그 전에 당대표를 하게 되면은 상당히 리스크가 올라가죠.
그렇죠. 일장일단이 있는 겁니다. 실제로
당대표 후보로서 이제 리스크를 줄이고, 예, 공격을 받는 걸 줄이면서, 예, 대선까지는 그냥 조금 일선에서 물러나 있는 것도 방법일 수는 있는데, 중요한 거는 지금 이제 이십이 대 국회는 단순히 대선을 준비하는 기간이 아니고 당장에 그 윤석열, 어, 검찰 독재 정권의 독주를 막고 경우에 따라서는 민심을 받들어서 윤석열, 어, 정권의 하야, 예, 탄핵을 밀어붙여야 되는. 그래서 대통령 선거가 단순히 삼 년 후가 아니고 일 년 후에 찾아올 수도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건 비상체제이기 때문에 이런 비상체제 하에서 당원들의 민심은 지금까지 이재명 대표를 중심으로 해서 좀 민주당이 쫄쫄 뭉쳐가지고 이 검찰 독재 정권들을 제대로 견제를 하라라고 하는 게 민심이기 때문에 김용민 의원의 뜻은 충분히 알겠습니다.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재명 대표의 어떤 개인의 어떤 정치적 미래만 생각한다면 사실 이렇게 총선 압승 거둬서 완전히 박수 받았을 때 사실 딱 일선에서 후퇴를 해야 사실은 대권 가도에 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음. 음. 그렇습니다. 네. 음.
근데 당의 어떤 그 요구와 민심의 어떤 수렴 이런 것들을 위해서 한 번만 더 희생해 달라는 그런 어떤 요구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고민을 하고 있는 것인데 그걸 가지고 김용민 의원은 이제 그런 차원에서 함께 고민을 하고 있는 것인데 마치 이거를 무슨 독단적인 독주, 뭐 독재 뭐 이런 취지에서 반대한 것처럼 최재성 수석이 얘기하는 거는 이거는 정말 왜곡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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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저희가 바로 잡아드리고요.
네.